배낭 메고 올라가서 도사한테 부채 하나 주소.
안녕하십니까, 태훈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힐리스 어떻게 타는지 튜토리얼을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힐리스를 잘 타려면 우선 겁을 없애야 되는데요. 어, 그러기 위해선 힐리스가 무섭지 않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 근처에 지지할 벽이 없을 때는 어, 다 만약에 당신 왼발잡이면 저처럼 이렇게 왼발을 먼저 앞에다 두시고, 오른발잡이이실 경우는 오른발을 앞에 둡니다. 자, 어느 정도 그게 완성이 되었다면 건, 걸어가면서 타는 것도 연습해 봅니다. 일단 걸어가다가 이렇게 밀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걸어가면서 왼발 이렇게 밀면 됩니다. 자, 걸어가는 것도 언제 되면 뛰어가는 것까지 합니다. 만약 뛰어가는 것까지 되면 당신은 기초를 완벽하게 마스터하셨습니다. 자, 뛰어가는 거 해볼게요. 뛰어가는 건 걷는 거, 걸어가는 거 똑같이 미는 거지만 좀 빨리 하면 됩니다. 자, 마스터하면 이러, 마스터하면 만약에 탄다면 이렇게 됩니다.